피부의 빛을 깨워주는 인셀덤 스킨케어 솔루션. 데일리 클렌징. 인셀덤 스노우 엔자임 클렌저로 피부를 산뜻하고 깔끔하게 세정해주세요. 먼저 손바닥에 적당량을 덜어주세요. 얼굴에 도포한 후 효소 거품이 올라오면 물기를 묻혀 부드럽게 롤링해주세요. 자극 없이 순한 세안을 원한다면 약산성 클렌저 인셀덤 액티브 클린업 파우더를 사용해보세요. 손바닥에 파우더 적당량을 덜어낸 후 미온수를 묻혀 거품을 충분히 내어 얼굴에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낸 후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스킨케어 부스팅. 세안 후에는 촉촉함과 고급스러운 광채를 더하는 인셀덤 비에톤 오일 미스트로 마무리해보세요. 분리된 유수분층을 충분히 흔들어준 후 피부에 골고루 분사해주세요. 건조함이 느껴질 때마다 수시로 뿌려주면 유수분 공급과 건강한 윤기를 더해줘요. 스킨케어 루틴. 인셀덤 데일리 케어 루틴으로 피부 본연의 빛을 되찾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인셀덤 카밍 밸런스 젤로 예민해진 피부를 순하게 진정시켜주세요. 산뜻한 수분 텍스처가 피부에 빠르게 스며들어 지친 피부를 편안하게 토닥여줍니다. 피부가 예민한 날에는 여러 번 레이어링해 성난 피부를 진정시켜주세요. 피부결을 부드럽게 정돈하는 인셀덤 더마톨로지 부스터 EX로 매끈한 피부 컨디션을 만들어주세요. 식물 유래 추출물을 담아 푸석한 피부에 건강한 윤기를 더해줘요. 함께 쓰면 효과가 배가 되는 더블 시너지 세럼. 인셀덤 더마톨로지 세럼 EX. 피부에 풍부한 영양감을 더해주는 더마톨로지 세럼을 피부에 골고루 발라준 후 부스터를 레이어링해 수분과 영양을 가득 채워주세요.
탄탄한 탄력과 깊은 보습감을 부여하는 인셀덤 액티브 크림 EX를 발라 수분과 영양을 가득 가둬주세요. 손끝에 적당량을 덜어내 눈가를 피해 부드럽게 펴바른 후 흡수해주세요. 피부를 편안하게 감싸는 부드러운 텍스처가 당김없는 보습감을 충전해줍니다. 피부를 보호하고 메마른 피부를 촉촉하게 케어하는 수분 선젤, 인셀덤 아쿠아 프로텍션 선젤. 자작나무 수액과 수분을 가득 담은 촉촉한 젤 텍스처가 자외선 차단은 물론 매끄러운 피부결을 완성해줍니다. 자연스럽게 피부톤을 보정하는 인셀덤 데일리 아쿠아 비비를 더하면 마치 내 피부인 듯 본연의 화사함을 되살려주죠. 아쿠아 프로텍션 선젤에 데일리 아쿠아 비비를 믹스해 사용하면 자외선 차단 효과와 톤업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어요. 들뜨거나 밀림없이 어느 각도에서도 아름다운 피부를 완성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인셀덤 4D 러스터 쿠션을 가볍게 더해 속부터 차오르는 맑고 투명한 광채를 더해주세요. 수분감은 충전하고 자외선은 효과적으로 차단해줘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인셀덤 뷰티 루틴. 인셀덤.